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의 윤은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강남 페스티벌을 통해서 또 세계 속의 강남, 정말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강남을 보러 와주셨는데 오늘 이렇게 좋은 이벤트에 동방신기가 참여해서 너무나 기분이 좋고, 어떠세요 여러분? 즐기고 계세요? 사실 아까 맥시멈 할 때 펌핑 할 때 깜짝 놀랐어요. 네. 갑자기 몸이 뒤집어져가지고 <laughs> 원래 라이브 할 때 이런저런 또 사건 사고들이 있는데 괜찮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다른 것보다 매년 이런 행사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더욱더 우리나라가 세계 곳곳에 이름을 터칠 수 있게 저희 동방신기뿐만 아니라 여러 아티스트 분들께서 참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마지막까지 재밌게 한번 동방신기도 여러분도 하나가 되어서 즐길 준비 되셨나요? 감사합니다. 네. 자, 창민.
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방신기 신랑 창민입니다. 우선 저희가 이렇게 강남 한복판에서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무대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렇게 도로를 막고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되게 운전자분들한테는 너무 죄송한 마음이 있긴 하지만 참 이렇게 의미 있는 강남에서 더 이렇게 중심부에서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공연을 하고 같이 이렇게 숨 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죄송한 마음 들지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번 주 내내 Catch Me라는 신곡 첫방 무대 때문에 계속 녹화를 하고 무대를 가지느라 <laughs> 많이 체력이 후달리다 그래야 되나요? 많이 지금 떨어져 있죠?
아, 예. 그래도 팬 여러분들이 크게 응원해 주시면, 예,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방금 저희 신곡 Catch Me 얘기가 나왔는데 오늘도 Catch Me 무대를 했지만서도 저희 Catch Me 무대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아무튼 이번 주를 시작으로 저희 동방신기도 Catch Me라는 곡으로 이렇게 활동을 시작했는데 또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을 하고 활동을 해서 저희 동방신기는 물론 이렇게 저희가 살고 있는 이 강남도 전 세계적으로 앞으로 더 알릴 수 있는 또 그런 좋은 일을 하는 대한민국 가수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아, 개인적으로는 저는 정말 여기 강남 영동대로 되게 좋아하는데 왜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여기 영화를 보러 와요. 근데 정말 예, 예. 뭐 이런 건 얘기해도 되잖아요. <laughs> 아, 네, 그만큼 정말 항상 사람들이 붐비는 곳에는 정말 그만큼 행복과 항상 되게 좋은 기운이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오늘 그 기운을 저희 동방신기가 받아서 여러분들께 최고의 퍼포먼스를 답해드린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곡이 동방신기의 마지막 곡이 되는데요. 네. 네, 오늘 정말 저희뿐만 아니라 슈퍼주니어 후배님들, 그 다음에 소녀시대 후배님들도 정말 멋진 모습 보여드렸기 때문에 동방신기가 부담이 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 네. 신곡이죠? Catch Me 들려드리겠습니다. 네.